나무 조각 몇 가지 가져가서 캠프파이어 지을 것도 필요하고요. 네. 아마를 만났는데 지금 피로도가 상당하거든요. 일단은 휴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구 근처에다 제가 지낼 만한 아마도 있고, 이 정도면 됐지. 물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 휴식할 곳을 정해보겠습니다. 모닥불이 우선 필요할 것 같고요. 여기가 툰드라 지대니까요. 따뜻해야 되겠죠? 아마줄기를 이런 곳에 쓰다니 그럴 순 없다. 잡목가지로 지금 <laughs> 빨간불 들어왔어요. 경고 들어왔어. 겨우 했네. 아유, 저 친구는 또 죽었어. 근데 이거 못 살려줄 것 같은데. 중국인인가? 근데 피로도 줄어드는 속도 보이세요? 지금, 엄청 느리네요. 이럴 때 제 체감이지만 간이 천막 있잖아요. 간이 천막에서 자면은 좀 더 피로도가 빨리 줄어드는 것 같아서 한번 간이 천막을 짓고 그곳에서 쉬어볼게요. 막대기는 이렇게, 지붕은 최대한 레벨이 낮은 걸로. 전투 필요한 게 아니니까. 또 경고 들어왔어. 아, 이런. 아이고, 빨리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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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야. 여기서 저희 나이대가 공개가 되는 것 같네요. 편히 쉬어 할 때. <laughs> 이런 거 미필자는 잘 모르잖아요. 알려나? 요즘 진짜 사나이 같은 데서 하니까 알 수도 있겠네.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업로드를 하는데 조금 제가 방법을 잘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선 촬영한 거는 모비진으로 촬영을 하고요. 앱 프로그램인 모비진으로 촬영하고 그거를 네이버 클라우드에 올려서 제가 그거를 클라우드에서 PC로 다운을 받아요. 그래서 PC에서 지금 유튜브로 업로드를 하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영상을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거점으로. 이게 이 섬에서 거점이 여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섬에 있었던 거점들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 그 섬마다 거점이 남아있어요. 지금 한번 볼까요? 지금 피로도 증가율이 마이너스 22.7이잖아요. 모닥불에서 한번 잡을게요. 휴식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10이에요. 그러니까 천막이 좋다라는 거죠. 천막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분은 지금 한 30분 단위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평소에 유튜브를 좀 챙겨보는데요. 10분마다 하는 거는 굉장히 번거롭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막 업로드 하는데도 10분씩마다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번거롭고, 30분마다 하면은 할만한 것 같아요. 근데 왜 30분인지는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30분으로 <laughs> 하고 있는데 1시간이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로서는 조금 번거로움이 줄어드는 거니까 1시간으로 해볼까요, 이번에? <laughs> 근데 이렇게 막 떠드는, 제가 열심히 떠들고 있잖아요. 그동안 이 입을 주체하지 <laughs> 못하고 혼자서 입 꼭 다물고 있었는데 이렇게 떠들면서 하니까 뭔가 좀 할 맛이 나네요. 힘이 좀 나고. 이건 개인적인 거라서. 어우, 잔다. 잘 잔다. 이게 지금 휴대폰을 가만히 놔두고 있는데 자는 거거든요. 휴대폰을 싹 들잖아요? 이렇게 일어나요. <laughs> 이게 뭐라 그러지? 자이로라고 하나? 그 휴대폰을 수평 수직을 이제 체크해서 한동안 변화가 없으면은 이렇게 잘 때 눕혀주는 것 같아요. 조금 무료하시는 분들은 피로도 때문에 어쩔 수 없으니까 한 5분간, 네, 5분간 휴식을 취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너무 잘 뜨네. <laughs> 내가 생각했어. 저도 그럼 잠시.
자, 한 5분 지났죠? 다시 왔습니다. 지금 잠시 동안 제가 유튜브를 봤어요. 근데 어제는 없었는데 Durango Play 영상이 꽤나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 피로도가 어느 정도 줄어든 것 같거든요. 볼까요? 현재 피로도 빵. 이제 출발해 볼게요. 자, 오늘의 목표는 딱히 없어요, 현재로서. 그래도 할 수만 있다면 큰 공룡을 잡아보고 싶거든요. 왜냐면 저는 사냥꾼이니까요. 그리고 서브 미션으로 저는 우리 같이 지내는 부족이라고 해야 되나? 팀원들에게 고기를 공급해야 되는 서브 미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냥을 하고 고기를 나르는 그런 미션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고기 얻었네. 6레벨 고기야. 이거라도 줘야지. 아이고, 옆에 거 애리 되면 힘든데. 그렇지. 이 움직이는 적을 때릴 때가, 클릭할 때가 좀 힘드네요. 사실 제 직업이 학생이었잖아요. 처음에 여학생. <laughs> 괜히 웃게 되는데 여학생을 했는데 이제 옷을 만들었었어요. 지금 이 옷. 근데 그러고 나서 죽었는데 옷을 떨군 거예요. 그런 다음부터는 교복을 <laughs> 못 입어요. 교복을 못 입고 있어요. 교복 때문에 그런 건데. 아, 정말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시청자분들께도 <laughs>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모닥불 근처에 있을 때 좋네요. 따뜻해지는 기분도 있고. 근데 이 섬은 제가 사냥하기 조금 껄끄럽네요. 아마 레벨도 높고 그래서 좋은데 고기를 얻기에는 좋은 섬 같진 않네요. 그쵸? 지금 잡는 것도 뭐 저기 조그만한 초록색 공룡 잡고 있고 그런 건 어디 가든 있거든요. 왜 않게. 아, 줄기를 왜 그렇게 캐냐면요. 줄기를 두 개를 합치잖아요. 그럼 긴 끈이 돼요. 그 긴 끈을 이제 또 긴 막대, 그 두 가지를 조합해서 활을 만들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방금 보여드리는 게 빠르지. 여기 활을 만드는데 막대랑 긴 끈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재료 가공을 누르면 이렇게 줄을 이을 수 있어요. 근데 높은 레벨을 사용할수록 더 좋은 물품을 생산하는데요. 와, 스태미너. 스태미너. 그래서 이렇게 높은 레벨의 아마줄기를 획득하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물도 좀 마시고 그래야 되는데 바닷물은 짜서 오히려 해가 되더라고요. 지금 우선 이 섬의 거점을 제가 정해놨었기 때문에, 그리고 섬이래. 거점 옆에 지금 항구가 있잖아요. 항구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물도 상관없거든요. 민물이나 바닷물. 거기에서 신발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 버튼인데 그 버튼을 누르면은 그 항구로 갈 수가 있어요. 이것만 자꾸 보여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거점을 저쪽으로 정한 거예요. 그런 지리적 편의성 때문에. 지금 물로 들어왔잖아요. 그럼 오른쪽에 메뉴가 뜨잖아요. 일단 한번 씻어주고요. 이거 씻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때문에 확대를 해서 씻을게요. 이게 저 혼자 <laughs> 좋은 게 아니니까. 네, 이렇게 씻어주고요. 그리고 이 신발 모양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항구로 이렇게 누르잖아요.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디를 가든 이제 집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지리적 이점을 안고 이 섬을 정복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얘네들 계속 잡아야 되나? 이제 얘네보다 더 좋은, 제가 잡을 수 있는 것 중에 더 좋은 고기가 있거든요. 약간 돼지랑 말이랑 중간 정도로 <laughs> 생긴 공룡이 있는데 그 공룡은 이 섬에 안 사나 봐요. 그 친구가 고기도 많이 주고 좋은데 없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이 친구들도 고기는 고기니까. 좀 다수긴 한데 한번 더 해볼게요. 와, one shot one kill 보였어요? 치명타. 크, 멋지네. 이거 시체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5분에서 10분 사이에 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간 브라키오사우루스 한 두 마리 어제 제가 잡았는데 새끼 브라키오사우루스 두 마리 잡는데 한 마리 처음에 게 시체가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채집도 못하고 낭패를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여유가 될 때마다 바로 잡아주는 거죠. 치명타. 뼈는 안 가져가. 다리뼈도 가져가면 좋아요. 근데 그걸로 활을 만들거든요. 근데 왜 안 좋냐? 얘가 레벨이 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활을 그걸로 생산을 못해요. 그래서 좋은 무기를 만들려면은 좋은 재료만 써야 됩니다. <laughs> I want meat. 고기를 원해. 고기를 원해. 아우, 지금 더 좋아요. 한 방에 죽었어요.
궁예네, 궁예. 궁예 아세요, 궁예? 궁예가 활을 잘 쏴서 궁예는 아니었을 텐데, 맞나? 그건 잠시 접어두고요. 고기를 얻으러 쏴. 그렇지. 쏴. 좋아. 고기를 탐닉합니다. 아우, 그래도 좀 떠들면서 하니까 덜 심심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느끼시기에는 제 목소리가 뭐 듣기 싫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 여기 서브미션이네. 이게 레벨업을 하면요, 그 활동력, 스태미너라든지 피로도가 감소가 돼요. 초기화가 돼서 최대한 쌓아두고 플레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친구 잡고 싶은데, 정말 잡고 싶은데. 트리케라톱스 맨날 공룡 영화에 나오는 거 알아. 얘는 잡고 해야 돼요. 여기다 톱스 얘는 쉬워요. 조금 힘들긴 한데요. 지금 스태미너가 없어서 이제 컨트롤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간다. 이렇게 거리 유지랑 전장 이탈을 적절히 활용을 하면요, 아날로그처럼 거리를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 한정이니까 거리 조절만 잘하면은 무조건 유리해지겠죠. 아날로그 완전 게임이긴 한데 트리케라톱스가 애들 완전히 죽네. 지금 좀 지친 것 같은데? 도와줘? 그런 거 안 되지. 2대1은 아니지. 아, 제발 한 대만 더 죽이고 나 도망갈 거야. 한 대만 더 빨리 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 스태미너 다시 스태미너를 돌려보면 직접 적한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보면 근대화 때문에 그래서 지금 성인 사람이라고 하네요. 현재 얼굴이 하세요. 해체된다.
있다는데 이거는 뭘까요? 지금 레벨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못 캐던 것들을 좀 캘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대치가 자꾸 되네. 잡고 해야 되겠다. 한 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짜샤, 죽어라. 도와줘? 누굴 도와줘? 안 도와줘. 저 한번 쳐봐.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이렇게 명중률이 포텐이 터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기분이 좋죠. <laughs> 가방에 놨을 때 가방을 비워야 되겠어. 뭘 버리지? 돌멩이가 생각보다 좀 많네요. 돌멩이를 좀 버려볼게요. 유용하긴 한데 현재로서는 지금 제 퀘스트가 있잖아요. 고기를 구해와라. 우리 부족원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생고기를 가져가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그거, 예. 오, 죽을라 그래. 아, 원래 죽었지. 사라지면 <laughs> 안 되지. 힘들게 잡았는데. 깃털이 이거 어디에 쓰이는지 모르겠는데.